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랜만에 왔는데요. 어, 구독자가 많이 늘었더라고요. 그, 그만 제가 좀 쉴 때는 처음에 사십 명 정도였는데 아홉 배가 됐네요. 네, 일만 뷰 이상 조회수 나온 영상도 있고, 어, 이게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보시면은 뭐 만 뷰 넘어간 게 있고 뭐 한 몇천 뷰씩 되는 것도 생겼더라고요. 뭐 거의 많, 많아봐야 뭐 한 백 뷰, 이백 뷰였는데, 그래서 어, 지금 아무런 장비도 없이 편집도 뭐 배워가면서 최소한만 하려고 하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원래 좀 제작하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작 시간이 제가 한밤중에 하는데 지금도 지금 밤중에 녹음하고 있는데, 어, 자녀를 이제 재우고 조용한 시간에 이제 녹음을 해야 돼서 재택근무하고 이제 살림하고 하, 하다 보니까 좀 밤에 하기가 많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잘 때도 많이 있었는데 힘들어서 사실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렸었습니다. 근데 이제 지난 시간 동안 생각지도 못하게 많은 분들이 이제 구독을 많이 해주시고 어, 중간중간 많이도 주시고 했는데, 네, 제가 유튜브를 돌아볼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답변도 제대로 많이 못 드렸습니다. 그래서 간간이라도 이제 내용을 만들긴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 영상을 다시 만들게 됐습니다. 어, 또 그래서 간간이라도 이제 조금 만들려고 하는데 제작 기술하고 환경이 너무 열악하다 보니까 제가 뭐 할 줄 아는 게 없다 보니까는 현행처럼 피피티로밖에 인사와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가족이 이제 모두 잠든 시간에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촬영은 뭐 거의 불가능하고 그런 장비도 없고요. 그래서 영상보다는 이제 내용에 집중하는 컨텐츠니까 재미는 없지만 그래도 좀 도움이 되고자 해서 편집 기술 같은 것도 없고 최대한 제작이 이제 간결하게 유지를 해서 어, 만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원래 최초 영상 제작 취지는 제 원래 개인 고객들한테 비대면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만들기 시작을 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유튜버라는 생각도 전혀 한 적도 없고, 어, 뭐 구독과 좋아요 뭐 이런 거 해달라고 하는 것도 제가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당초 취지인 현실적인 조언을 하려는 거에 충실하도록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단순 소개가 아닌, 어, 경험 위주로 해서, 뭐 물론 이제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거기서 이제 언급이 안 되는 것들을 위주로 해가지고 내용을, 어, 좀 도움이 되는 내용을 만들려고 합니다. 그래서 문의에 대해서는 문의 달린 경우가 이제 계속 늘고 있는데 그 몇 줄 안 되는 어떤 그 댓글상의 개인 문의로 답변 드리기는 사실상 굉장히 어려워요. 그래서 서류를 봐야지 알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개인별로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단지 보험인 신분에서 제가 드릴 수 있는 공식적인 답변은 굉장히 제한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답변을 못 드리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지간하면은 콜센터를 통해서 문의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.
어, 영상 내용이나 이제 단순 답변을 확대 해석해서 행동하게 되는 경우에는 어, 굉장히 이제 큰 어, 잘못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법률적인 책임을 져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개개인 상황에 맞춰서 다 말씀 못 드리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뿐만이 아니라 어, 유튜버나 이제 블로거들 온라인에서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사람들 말을 다 개인 상황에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냥 참고로만 보셔야 되고요. 개념 이해하고 참고 정도로만, 아, 요런 것도 있다 정도로만 이제 이해를 하고, 본인 상황에 딱 맞는지는 뭐 서류나 뭐 보장 내용, 가입된 내용 이런 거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, 가입된 시기도 뭐 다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게 있다는데 콜, 어, 콜센터에서는 공식적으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정도로 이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문의상, 문의 관련해서는 제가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, 어, 제가 블로그는 계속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. 블로그는 어차피 뭐 시간 장소 상관이 없다 보니까 계속 했는데, 네이버 검색창에 강팀장 보고서라고 검색을 하면 이제 보험금융뿐 아니라 이제 잡탕 블로그인데, 거기 이제 그 보험이든 뭐 금융이든 제가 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는 좀 정리를 계속 해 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참고할 만한 내용도 좀 있고 하니까 어, 거기 쪽으로 이제 보셔도 될 것 같고요. 링크는 이제 바로 놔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강팀장 보고서라고 치면 바로 나옵니다. 그리고 설계 요청이나 간단한 문의 정도는 블로그 통해서 그 신청 받는 양식이 제가 글을 해놨어요. 공지글에. 거길 통해서 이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간단한 답변 정도는 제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설계, 뭐, 설계해달라는 요청도 뭐 한두 개 정도는 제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제가 구독자를 막 모으겠다는 생각을 한 적은 없는데, 돈벌이 목적보다는 이제 알아두면 좋을 내용으로, 돈을 벌려면 이걸 하면 안 되죠. 제가 볼 때는 별로 이렇게 재미도 없고 하는 내용으로 유튜브를 해서는 안 될 것 같고, 어, 다음번에는 또 이제, 어, 상황이 되는 한, 어, 다른 내용으로 또 하나 만들어서, 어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